안녕하세요. 영천부동산 No.1 영천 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을 하시면 매일 9시에 방송이 자동으로 뜹니다. 오늘은 영천시 임고면에 자리한 넓은 대지면적의 집터를 소개해드립니다. 2차선 도로에서 약 50m만 진입하시면 되며 내 땅 앞까지 도로가 잘 연결되어 있습니다. 본 집터는 원래 집이 있던 대지라 현재 전기와 수도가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. 현재는 넓은 창고와 집이 있었던 흔적들이 조금 남아있는 상태입니다. 본 땅은 영천시 임고면에 위치하며 넓은 대지면적 945제곱미터로 구성되었습니다. 모두 대지이며 내 땅 앞까지 포장도로가 연결되어 차량 통행 가능합니다. 평평한 땅에 전기와 수도가 연결되어 바로 건축하기 좋습니다. 매매가격 1억 원입니다. 주변으로는 약 20가구 남짓의 작은 마을로 이루어져 조용한 생활이 가능합니다. 차량으로 약 4에서 5분 거리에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는 임고서원도 위치해 있습니다. 분위기 좋은 카페들도 많아 시간 보내기 좋으며 골프장 등도 가까운 거리입니다. 영천 시내와도 차량 10분 내외라 생활 편의시설도 큰 불편함 없이 이용 가능합니다. 대지 면적이 넓어 주택을 크게 짓고도 정원이나 텃밭을 마음껏 만들 수 있습니다.
본 땅은 대구에서 차량 35분 거리에 위치하며 울산 55분, 경주 25분 거리에 자리합니다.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. 054-338-1144 영천부동산 No.1 영천영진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